간혹 가다가 사업에 성공해야겠다는 생각이 빠져서 회사에는 절대로 안 들어가려는 그런 사람이 있죠. 근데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것도 나중에 사업 시작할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자기개발서를 보면 회사에서 일하는 걸 노예가 된 것처럼 표현하기도 하는데, 사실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회사 안에서도 충분히 자신의 목표를 이뤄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데 당연히 남들처럼 평범하게 직장생활을 하면 쳇바퀴 굴러가는 삶을 벗어날 수 없긴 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들과 차별시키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장생활뿐만 아니라 대학에 가든 어딜 가든 남들과 비슷하게 따라하는 경향이 있어요. 남들이 토익 시험 준비하니까 그래 나도 토익 시험 봐야겠다, 언젠간 도움 되겠지 이러면서 스스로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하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 남들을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로 만들어내는 경지에 이르기는 힘들 겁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 사례를 하나 준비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서예를 좋아했던 일본의 한 소년이 있었어요. 9살 때 일본 청소년 서예전에 나가서 출품했던 작품 4개가 총 1억 5천만 원에 팔릴 정도의 실력자였던 거죠. 그래서 당시 유명한 일본의 서예가와 언론들은 나중에 서예계의 신성이 될 거라면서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근데 20년 뒤에 일본의 유명한 서예가의 명단에는 그 소년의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동안 다른 길로 샜던 것도 아니고 서예 실력을 갈고 닦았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그래서 좀 알아봤더니 중국의 유명한 서예가였던 왕희지라는 사람의 서예 방식에 빠져 있었더란 겁니다. 그래서 노력 끝에 결국에는 왕희지의 서체를 유사하게 흉내내는 경지에 이르렀는데, 정작 그동안 자신만의 개성은 모두 사라졌고 어떤 특색도 찾아볼 수 없는 그 사람의 작품은 자연스럽게 다른 작품들 사이에 묻혀버렸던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어떤 일을 하든 차별화를 필수적으로 고민하지 않으면 남들 사이에 묻히거나 아니면 뒤처져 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남들과 비슷비슷해 보이는 걸로는 상대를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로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사람들한테 어떻게든 차별화를 제대로 만들어내려고 강조하곤 합니다. 근데 차별화를 하라는 말을 듣고 엉뚱하게 차별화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1928년도에 미국에서 쥐가 너무 많이 나와서 문제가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애니멀 트랩의 사장이었던 체스터라는 사람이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자신만의 차별화된 리틀 챔프라는 혁신적인 쥐덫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어요. 그 쥐덫은 비싸긴 했는데 매우 튼튼했고 디자인적으로도 예뻤습니다. 재활용까지 가능했죠. 근데 이 체스터의 기대와는 달리 출시되고 얼마 안 가서 사람들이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제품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체스터는 나름 차별화한다고 했던 것이 사람들이 보기엔 별로 끌리지 않는 차별이었던 거죠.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쥐가 끼어있는 덫에서 쥐를 꺼내고 그 덫을 세척하고 재사용하고 싶어 하지 않았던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건 그냥 나무로 된 구형 쥐덫이면 충분했던 겁니다. 이렇게 시장의 니즈를 고려하지 않고 제품 차별화를 생각하는 걸 더 나은 쥐덫의 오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럼 대체 어떻게 해야 차별화를 잘할 수 있는 걸까요? 시장의 니즈를 제대로 파악하고 차별화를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인간에 대한 이해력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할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인간의 무의식에 대한 이해력을 높여야만 합니다.
사람들의 무의식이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인생에서 무엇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고 어떤 상태를 추구하고 있는지, 그런 상대의 마음을 제대로 읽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무의식의 특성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무의식의 언어가 상상력이라는 점이에요. 아까 말했던 리틀 챔프라는 그 쥐덫이 실패했던 이유도 사람들이 그 제품을 본 순간 자신이 쥐덫에서 쥐를 꺼내야 하는 그런 끔찍한 상상을 유도했던 게 실패 요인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 만약에 인간 무의식의 특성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내 제품을 보고 쥐를 깨끗하고 손쉽게 제거할 수 있을까를 상상하게 만들까? 이런 점을 고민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잘 팔고 있는 부자들은 자신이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든 간에 인간에 대한 높은 이해력을 바탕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거예요. 지금부터 인간에 대한 이해를 높이려는 제대로 된 노력을 차근차근 하시면서 이 세상에 통하는 차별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